완성!
드디어 새 친구들에게 아지트가 생겼어요.
여기서 과자도 먹고 게임도 하고 TV도 보고 숙제도 같이 하자.
매일매일 새 친구들은 아지트에 놀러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지트에 온 쿵. 그런데 아무도 없네요.
다들 어디 간 거지?
쿵은 친구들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하지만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나만 두고 다들 어디 간 거야? 헉, 외계인이 잡아갔나? 아니면 귀신이? 얘들아, 어딨어?
쿵은 하루 종일 친구들 생각뿐이었어요.
도대체 친구들은 어디 간 걸까? 오늘 생일 기념으로 같이 햄버거 먹기로 했는데.
생일날 우울하게 집에 가던 중 불이 켜져 있는 아지트를 발견했어요.
콩 생일 축하해.
너 놀래켜주려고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어. 뭐야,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너희 아지트에 없어서 외계인한테 잡혀간 줄 알았잖아.
너희끼리 노니까 재밌냐? 누가 너희끼리 다 먹으래? 나도 줘! 나도 나눠주지 않으면 콩! 너를 데리고 가겠다! 그럼 넌 영영 친구들을 못 만날 줄 알아!
다행히 친구들이 외계인에게 잡혀간 건 아니었지만 생일 파티에 진짜 외계인이 나타났어요.
얘들아, 내 생일에 외계인까지 준비한 거야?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야, 저건 진짜 외계인이야. 뭐하고 있어? 빨리 먹을 거 내놔!
친구들은 외계인에게 음식을 나눠주었어요.
외계인은 정말 마법 부릴 줄 알아요? 당연하지! 어떤 마법을 보고 싶니? 최고급 뷔페 식사권이요!
저는 놀이공원 자유이용권이요. 나도 나도! 저는 플스4 프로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 음식을 줬으니 나도 보답을 하지!
우와, 외계인은 정말 엄청난 능력자였어요.
외계인 최고! 외계인, 나랑 친구하자!
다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행복한 생일 파티를 했답니다.